자, 오늘의 시사평론, 대한민국의 시사 레이더, 리엘파트너스 이승기 변호사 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아유, <laughs> 반갑습니다.
예. <laughs>
예, 피곤하시죠?
아유, 괜찮습니다.
아, 괜찮습니까?
예.
예, 아, 참 항상 부지런하신 우리 또 이승기 변호사. 자, 첫 번째 이슈부터 전해주시죠.
예, 오늘 첫 번째 이슈는 박오 마지막 TV토론 거짓말 전쟁입니다.
자, 서울시장 선거에 나선 박영선, 오세훈 두 후보의 그 마지막 TV 토론이 어제 있었는데, 자, 먼저 그 오세훈 후보의 그 내곡동 땅 의혹에 대해서 공방이 뭐 계속 이어졌어요.
예, 그런데 좀 요 사안을 좀 보면은 처음에는 이 내곡동 땅 투기 의혹이라고 해서 저는 아, 이게 뭐 투기 목적으로 구입을 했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또 갑자기 구입한 게 아니라 이 오 후보 측의 처가가 원래부터 아주 이전부터 대대로 가지고 있던 땅이라고 합니다.
네. 네, 네, 네. 어,
그러니까 또 이 부분은 아니고, 그래서 또 이번에는 아, 그러면 그린벨트가 해제되고 보금자리 주택으로 지정될 때 오세훈 후보가 좀 부당한 영향력, 그러니까 처가의 땅이 해당 보금자리 지구에 포함되게 영향을 행사했냐, 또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걸로 봤는데 지금까지 확인된 내용을 보면은 이 땅의 위치가 이 보금자리 지정 지구 한가운데 쪽에 있습니다.
음, 그렇죠. 예, 예. 예, 예, 예. 예.
그러니까 이걸 넣고 빼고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사안입니다. 한가운데 있다 보니까.
아, 그래요?
그리고 뭐 한마디로 원래부터 보상 대상에 포함이 되어 있었고 보상 수준도 한 시세의 85% 정도라고 하는데, 사실 이런 경우에는 이 보금자리 지구, 그러니까 보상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 게 더 큰 이익입니다.
음,
보통 바로 인근에서 이 개발이 이루어지면 오히려 더 큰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으니까, 예를 들어 뭐 제3 신도시가 지정된다 그러면 그 안에 포함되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부지, 그게 가장 큰 이익을.
어, 음. 그래서들 그 옆에 땅을 사야지 더 노른자다 이런 얘기가 그래서 있는 거군요.
그쵸. 예, 맞습니다. 예, 그런데 이 어느 순간 이 사안이 뭐 부당한 압력을 행사했냐 아니냐, 투기냐 아니냐 이 논점이 아니라 갑자기 오세훈 후보가 내곡동 땅의 존재를 알았냐, 측량할 때 현장에 갔냐, 여기로 옮겨지면서 지금은 생태탕 집에서 밥을 먹었냐 안 먹었냐 여기까지 이어진 겁니다.
음. <laughs> 예, 생태탕까지 갔더라고요.
예, 사실상 이 본질은 다 사라지고 이 생태탕만 남았다라는 얘기도 있는데요.
예. 아, 예.
사실 투기 목적이나 뭐 부당한 영향력이 없다면 뭐 물려받은 땅의 존재를 알았다거나 뭐 현장에 갔다? 뭐 이런 건 문제될 게 없습니다. 뭐 보상받는 것도 마찬가지고요.
음,
그런데 오세훈 후보 스스로 이 땅의 존재를 알았다면 뭐 사퇴하겠다라는 식의 발언을 했는데 지금 여당인 민주당이 바로 이 부분을 가지고 집중 공격을 하는 겁니다.
예. 예, 예.
한마디로 땅의 존재도 알았고 직접 방문까지 했으니 거짓말을 한 거 아니냐, 그러니 사퇴해라 라면서 도덕성 문제로 이 사건을 끌어가는 건데, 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국민들이 이 정치인들에 대해서 별로 높은 도덕성을 요구하지 않습니다. 너무 실망을 많이 해서 범죄만 저지르지 않으면은 크게 요구를 안 하기 때문에 과연 이 부분이 얼마나 큰 효력이 있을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
범죄는 예. 자, 뭐 물론 뭐 도덕적이어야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덕목이기도 하고.
예.
근데 이제 뭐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어제 토론회를 보면은 두 후보가 서로에 대해서 거짓말장이라면서 이제 공방을 벌였어요.
예, 박 후보가 일단 내곡동 땅 투기 의혹을 두고 오 후보를 향해 이 거짓말한 후보다.
예.
시장이 되면 아이들에게 가르칠 게 없다라면서 포문을 열었고요.
네.
그러자 오 후보가 오히려 박원순 전 시장의 성추행으로 이번 보궐선거가 이루어지는 점을 이제 꼬집으면서 민주당에서 이 후보를 내지 않겠다고 하더니 이 규정까지 바꿔서 나온 거 아니냐. 그러면 박영선 후보 자체가 거짓말 아니냐라고 반격을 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또 박영선 후보는 상대 후보에게 거짓말이라고 하는, 거짓말 자체라고 하는 건 좀 문제가 있다라는 식으로 해서 이 토론 분위기가 좀 험악해지기도 했습니다.
네. 그리고 이제 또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 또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떤 내용이었죠?
예, 특히 재건축 재개발 부분이 좀 어제 좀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요.
예, 예,
이 부분에 대해서는 두 후보 모두 좀 완화하자라는 입장은 동일한데 그 방향이 좀 다릅니다.
예, 예,
일단 박영선 후보 같은 경우에는 공공주도의 공급을 얘기했고요. 오세훈 후보 같은 경우에는 민간 주도 개발로 하자라고 해서 좀 차이가 있지만 근본적으로 이런 재건축 재개발 부분은 서울시장이 좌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결국 정부가 나서야 되는 부분인데요.
예, 예,
하지만 이 문재인 정부가 4년 넘게 유지해온 이 부동산 정책 기조를 한 번에 뒤엎을지는 의문부호가 좀 붙습니다.
예,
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 부분은 같지만 다르다. 하지만 실현 가능성은 청와대에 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정도로만 좀 정리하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.
네,
그리고 오세훈 후보가 이번 토론에서 주로 내세운 게 바로 부동산 세금의 기준이 되는 공시지가. 이 공시지가가 너무 급격히 상승한 거 아니냐라고 해서 이 부분을 문제를 삼았는데요.
음, 음, 예,
이에 대해 박영선 후보는 10% 샐러리 캡을 씌우겠다. 한마디로 10%까지만 올리도록 제한하겠다. 이 부분은 정부와 여당을 내가 설득하겠다.
음,
그리고 그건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
음,
그에도 박영선 후보는 오세훈 후보의 재개발 공약 중에서 이 용산 참사 사례를 예를 들면서 주민 동의 절차를 완화하게 되면 원주민이 쫓겨나는 거 아니냐라는 문제를 제기했는데요.
예,
오세훈 후보는 이 주민 동의를 완화하는 거지 생략하는 게 아니다 라면서 재개발 사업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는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했고요. 그런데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서울시장 단위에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건 전국 차원입니다. 그래서 결국 이번 토론에서 부동산 정책의 근본적인 변화로 볼만한 내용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.
예. 자, 어제까지 이제 총 세 차례의 이제 토론회를 거치면서 아무래도 이제 가장 이슈화된 게 바로 오세훈 후보의 내곡동 땅 투기 의혹이었던 것 같은데, 뭐 그에 반해서 박영선 후보의 그 도쿄 아파트 의혹에 대해서는 크게 논쟁이 없었고요.
예, 그렇죠. 예.
예.
자, 지금까지의 토론회에 대해서 우리 이병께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?
예, 지금 상황은 일단 선거 당일까지도 뭐 내곡동에 가서 생태탕을 먹었냐 안 먹었냐 이 부분에 대한 진심 게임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이번 선거에서 과연 이 문제가 얼마나 크게 영향을 미칠지도 의문인 게 우리 국민들이 과연 정치인들에게 기대하는 윤리의식이 얼마나 높겠습니까?
네.
실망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 물론 과거에는 높았겠죠.
예.
하지만 지금은 많이 떨어졌습니다. 이건 정치인들의 뭐 공이라고 해야 되나? 여튼 범죄만 안 저질렀지 어차피 내로남불 행태고 거짓말하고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정치에 대해 가지는 불신이 상당히 깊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뭐 상대방에게 서로 거짓말 후보라고 공격해봤자 뭐 역공 당할 것도 뻔하고요. 국민들이 볼 때는 어차피 도찐개찐이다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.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선거가 뭐 비전이나 미래, 인물이 아닌 이 네거티브가 중심이 된 건 우리 정치의 좀 후퇴가 아닌가라는 점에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.
네. 자, 이제 뭐 선거가 내일입니까?
예, 내일입니다.
<laughs> 야, 진짜 빠릅니다.
내일 8시까지 아마 투표입니다.
예.
예, 꼭 투표를. <laughs>
예. 자, 다음 이슈 전해주시죠.
예, 다음 이슈는 대출 갑질, 술자리 강요의 은폐 시도까지입니다.
자, 서울의 한 은행 지점장이 대출을 문의했던 여성 고객을 사적인 술자리로 불러냈고 또 술을 마시라고 강요했다고 하는데, 자, 이게 무슨 일입니까? 대출 갑질입니까? 뭡니까 이게?
예, 뭐 대출 갑질로 봐야겠죠. 이미 관련 녹취 파일이나 뭐 해당 지점장이 이제 사과하는 내용, 또 은행의 입장까지 나온 상황이라 이제 의혹이라기보다는 이제 팩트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.
예.
이 사건을 보면 이제 자영업을 하는 한 여성이 신용보증재단에 이 소상공인 대출을 문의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한 하나은행, 그러니까 은행이 이제 하나은행인데요. 하나은행 지점장을 소개해주면서 연락을 한번 해보라 라고 했는데요.
예, 예.
요새 소상공인들이 경제적으로 정말 어려우니까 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 해당 지점장에게 연락을 했습니다.
그렇죠. 예.
근데 연락을 받은 지점장이 바쁘다라고 하면서 명함을 사진 찍어 보내주면 보고 연락을 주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날 오후 지점장이, 그 바쁘다는 지점장이 빨리 오라면서 횟집 주소가 찍힌 그 명함을 문자로 보내준 겁니다.
참. 그 정도가 되면 이제 뭐 당연히 대출 상담인 줄 알고 나갔겠죠?
그렇죠. 아무래도 대출이 절실하니까 이 지점장이 대출 때문에 불렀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.
예. 예. 예.
만약 정말 아무런 문제 없이 성실히 상담해주고 대출까지 나왔다면 야, 이 지점장이 퇴근 이후에도 소상공인을 위해 대출 상담까지 해준 정말 고마운 사람, 그래서 미담으로 남았겠죠.
그렇죠.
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게 이 횟집에 갔더니 회장이라는 사람이랑 지점장이 함께 있었답니다.
예.
그런데 방 안에는 이 술병들이 널브러져 있었고요. 이미 둘 다 술에 아주 걸쭉하게 취해 있었는데 이 해당 여성한테 술을 좀 마시라 라고 했답니다. 그래서 안 마신다고 하니까 대리 불러줄 테니 마셔라 그러면서 요즘 80년대생, 90년대생은 아직은 어려, 처음 이런 자리에 있으면 긴장해가지고 뻣뻣하게 굳어있다 라면서 마치 술시중을 강요하는 듯한 발언을 한 겁니다.
어, 예, 예.
이후 이 여성이 그 자리를 곧바로 빠져나와 이제는 큰 문제, 다행히 이제 추가적인 피해는 없었는데요.
어.
이후 문자와 전화로 강력히 항의했고 해당 지점장이 자신의 잘못을 모두 인정하면서 이 사건이 밝혀진 겁니다.
자, 그런데 이제 이게 또 더 문제인 게 해당 은행 측에서 은폐를 시도한 정황이 또 있었다고 해요.
예, 사실 은폐를 시도하는 것 자체가 2차 가해가 될 수 있고요.
그렇죠.
피해자에게는 또 2차 피해가 되는 거죠. 이 사건에서도 해당 지점장이 이 피해자에게 허락이나 동의를 구하지 않은 채 무턱대고 피해자의 사무실 근처로 찾아와 수차례 전화와 연락을 하면서 회사 근처니 만나자라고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심지어 그 부인도 남편은 그럴 사람이 아니다. 남편이 자살할까 두렵다라는 연락을 하면서 이 사건 무마를 시도했고요. 심지어 이 직원들도 찾아왔는데 사과를 하겠다며 찾아온 이 직원들이 제발 언론에는 제보를 하지 말아달라 라면서 부탁을 했다는 겁니다. 이 정도면 사실상 이 조직적인 2차 가해 행위가 이루어졌다고 해도 무방한데요. 아무리 사과하겠다는 그런 마음이라 할지라도 피해자가 사과를 받을 마음이 없다면 그거는 폭력입니다. 일방적인 사과는 폭력이라는 거 꼭 알아둬야 되고요.
네. 네.
그리고 언론 제보를 막으려 했다는 걸 보면은 정말 진심으로 사과를 하려는 의도가 있었는지 그것도 참 의문이고요.
그렇죠. 자, 일단 뭐 은행에서는 그 해당 지점장을 대기 발령을 하고 내부 감찰에 들어갔다고 하니까 그 적정한 징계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.
예. 그렇죠. 예.
그런데 이제 뭔가 좀 찜찜한 게 이런 일이 이번 한 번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잖아요.
맞죠. 예.
예, 앞으로 이런 일이 좀 재발되지 않도록 은행권 역시 대출 시스템을 좀 점검을 하고 또 혹시 상대방에게 갑질이 될 만한 요소가 있는지 좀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예.
예. 참 그 소상공인이었던 그분 얼마나 그 힘들어서 거기까지 갔겠어요.
그렇죠.
예, 그 대출 조금이라도 그 대출 받아보려고 간 건데 참.
얼마 그 늦은 시간에. 예.
자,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 자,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.